안녕하세요. 저는 컨셉이라고 합니다.
어, 드디어.
사람을 죽였어.
그럴 수 있다고 봐.
내가 이거 보려고 육 개월 전부터 기다렸잖아.
육 개월 전부터 기다렸다고요, 형?
와!
곡박하고 와주세요.
우도최강 한심, 우도최강 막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 퍼포먼스 지려.
아, 우도최강 막내.
와!
아, 인사해줘요.
퍼포먼스 뭐 또 지려. 와, 뭐야.
예?
아,
어.
인사해주세요.
오, 마이크를 부쉈어.
오!
세상에 저런
오!
어떡해.
엄청난
에?
아, 힘세다.
괴력을 갖고 있...
어? 에?
출근 출근.
어, 아니요.
마이크가 오이가 됐어.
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봐. 말하고 있잖아.
말한다 말한다. 조용히 조용히.
말하고 있잖아.
말한다 말한다.
이거, 이거 도대체 뭐 하는 콘텐츠예요?
오, 질문을 했어.
말했다.
와, 미쳤다.
오!
막내 아무 말이나 해줘.
또 다시 돌아간다, 다시 돌아간다.
아무 말이나.
이거 한심이 둥가둥가 콘텐츠야.
노래 불러줘요.
저 노래 못합니다.
노래 못 부르면 저희 청문회 해야 돼요.
그 얘기 딱 윤석열.
역시
망할래. 이걸 도대체 뭐 해야, 뭐 해야 해요?
그냥 아무 말이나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알아서 둥가둥가 해줄 거기 때문에.
아무 말.
자기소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자기소개, 아, 저 이제, 어, 이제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딸려봐.
하라고 합니다.
못 졌잖아, 어때매. 조용히 좀 해봐.
미안해.
이
노래 불러줘요.
왜 자꾸 노래에 진짜 파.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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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든 모습이 너무 섹시해. 무서워.
그대의,
한 손에
와, 전장의 아이돌, 전장의 아이돌.
그대의
권총을 한
누구야?
구점 구 밀리미터
손으로
아,
총알이 나의 몸에
들고다.
후라이팬 놈 누구야?
박혔다.
저분 지금 권총을 한 손으로 들고도 아무런 손저림이 없어요. 이 얼마나
오!
역시.
뭐 하시는데, 저?
노래 불러줘요.
주세요.
노래,
노래 왜 이렇게.
아.
어이, 어, 어.
노래 저 너무 좋아하시네요.
어이, 노래 한 번만 더 찍었다가는 구멍 뚫리겠다, 야.
<laughs>
어휴.
이미 우리가
이미 구방 뚫렸어.
키가 키보다 크면은 뭐일까요?
맞아 맞아.
뭐라고요?
아, 잠시만요. 아, 딴 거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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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해줘요, 빨리.
오늘에 안 하면 나 오늘 여기서 무슨 짓 해버릴지 몰라.
여기가 무대 난입해서 오줌 갈긴데.
우리가
오, 쉣.
어, 올라오세요?
<laughs>
어, 올라오세요.
야, 골든 샤워.
데려갈게요.
저런
아, 빨리, 빨리 돌아가요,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 네.
오늘은 너가 주인공이야. 무슨 소리야.
그래, 이 자식아.
하늘을 난다.
아,
역시 등 뒤에 날개가 있나봐. 하늘을 날아다녀.
역시 천사였어.
네.
와, 쩐다 쩐다.
네?
My angel.
어.
사이코다, 한창.
아,
니가 이걸 보려고 북한에서 왔심도.
나 이거 보라고 탄력했잖아. 한심님
네.
어?
선물이에요, 선물. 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저 천장에 벌레 붙이는.
혹시 그 말 안, 네, 말 안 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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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죽여버려 그냥.
아, 참고로
놀아서요.
좋아,
한심님, 이 컨텐츠 제가 기획했어요.
네.
<laughs>
아, 저, 이씨. 이 사람,
아,
귀여워.
어?
아, 그러면 안 돼.
어, 내 걸려.
어!
렉 걸려.
젠장 한시님 더 월드를 썼어!
아니, 존나, 존나.
너 디도,
젠장
젠장.
디도스까지 조종하는 그녀 대체.
스탠드를 썼어!
젠장 막냉이 능력은
역시 최강의 스탠드 술사.
젠장!
뭐냐?
어.
최강의 스탠드 술사.
젠장 한심, 너의
역시 납대팀 막내.
잠깐만, 응답 없음.
능력은 어디까지냔 말이다.
잠깐만, 잠깐만, 응, 응답 없음. 응답 없.
여보세요?
좆됐어요.
알아. 그래서 지금 마무리하려고. 막내 어때? 널 위해 준비한 무대야.
이 뭔 콘텐츠야?
고생했어.
예.
음.
젠장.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듯.